세계 각국은 여행객들을 위해 코로나십구 규제와 마스크에 대한 규정을 완화하고 있습니다. 미국을 포함한 일부 국가에서는 더 이상 비행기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규정은 국내선 또는 기내 마스크 착용이 필요하지 않은 국가 간 거리가 짧은 항공편에 대해서만 적용됩니다. 하지만 캐나다는 캐나다를 오가는 모든 상업용 항공편에서 마스크는 여전히 필요합니다. 일부 국가에서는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백신 요구 사항도 없앴습니다. 그러나 캐나다는 십이 세 이상의 모든 여행객은 캐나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탑승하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을 받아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캐나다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휴가 관광지 중 백신 접종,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 및 마스크 요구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미국, 영국, 멕시코. 입국 시 백신이 필요합니까? 아니요. 비행 전 코로나십구 테스트가 필요합니까? 아니요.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까? 아니요. 자메이카, 도미니카 공화국, 쿠바. 이상은 일반적인 규정이므로 여행을 계획하기 전 반드시 해당국 입국에 필요한 서류를 자신의 상황에 맞춰 확인해야 합니다.